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죠? 네. 네, 제 친구, 제 동생이 5살인데 관함이입니다. 열물 유치원에서 다정반. 네, 이렇게 해서 보시죠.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TV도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네, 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세요. 보시나요? 보시나요? 네, 이렇게 저를 만듭니다. 이렇게 엄청 좋죠? 네, 이렇게 좀 같이 가면 아, 응? 어쨌든 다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마법사 오늘은 크리스마스 되기 전날이어서 오늘 17일입니다. 12월 17일 2024년 12월 17일 제가 3학년이에요. 네, 이렇게 네, 원래 집 전화기가 다시 갑자기 어떻게 돼버려서 네, 이상하게 네, 이렇게 검은색 마법사 멋이 있고 이렇게 왕딱지 마법사 멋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의 팀입니다. 네, 제가 일단 다른 걸 빌렸어요. 네, 이렇게 팀입니다. 네, 또 소개해드릴게요. 네. 응? 응? 체리포탄. 네, 왕딱지는, 아, 잠시만요. 네, 얘가, 이름이 뭐였죠? 아, 구미호만 1호. 작은 딱지? 하고, 팀인 사람이 바로, 예, 체리폭탄, 왕딱지. 이렇게 팀입니다. 네, 얘네들 팀이에요. 네, 처음에는 구미호맛 대 마법사맛. 네, 이렇게 싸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싸워볼게요. 네. 징, 마법 필살기다. 마법 징. 징, 띵, 팅팅팅팅, 팅. 얘가 여기 있습니다. 네, 저주. 저주요, 저주요. 구미호만 1호에게 와주소서. 저주요, 저주요. 하야! 저주가 걸렸어요. 변신을 못하겠습니다. 그럼 나도다. 변신 안 했어. 안 되지. 그럼 공격이다. 싱싱싱. 악! 얘가 쳤어요. 어떻게 되죠? 네, 소시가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소시. 지금, 아, 이걸 하나 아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팅팅팅팅. 응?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지를 못하겠다. 이렇게. 미안해, 우리 싸우지 말자. 그래. 이랬습니다. 그때 바로. 이거 바로 찡찡. 얘가 순간이동 썼습니다. 사실은 분신의 순간이동이라는 기술이죠. 그래서 오늘의 승은 무승부인 것 같은데 아니다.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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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네, 다시 한번 무승부가 나오면 안 돼요. 칭, 칭, 야, 칭. 네, 구미호맛 승리입니다. 앞면이 나오면 승리거든요. 구미호맛이 승리였습니다. 야호! 야호! 아, 네, 얘가 승리였죠? 이렇게, 와. 승리다. 랄라랄라랄. 네, 그 다음에 또, 이거 패배했어요. 아쉽지만 내 형아가 있으니 다행이야. 형아는 마법의 고수거든. 믿어줘? 여러분 믿어주세요. 믿지 말아요! 체리폭탄 와당! 마법사막 형제, 마법사 형 첫째. 예, 이렇게. Yes. 제가 모르세요, 오케이. 안 보여드리고, 네, 미안하지만 안 보여드릴게요. 자, 네, 마법사만 싸웁니다. 준비해요. 시작. 체리 폭탄을 치기. 저주! 칭, 띵띵띵, 띵띵띵띵. 저주요, 저주요, 체력폭탄에게 와주소서. 제발, 제발, 부탁하오니, 체력폭탄에게 와주소서. 아, 이때다, 심. 아! 하나, 둘, 셋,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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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아, 칭. 무승부가 됐습니다. 다시 한 번. 아, 칭! 아, 칭! 아씨. 아. 아, 티, 티, 티. 예, 마법사 최고다. 네. 여러분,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때 동안 이걸 구경하세요.
뚠뚠뚠. 갑자기 이게 누군가가 이걸 세워줬습니다. 걔가 누구죠? 네, 제가 제 동생 장난감을 한번 데려가 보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요. 보이나요? 네, 바로! 누구냐? 랄라라 랄라랄라 랄라랄라 이건 주제가 그림자가 살짝 바로 뽀로로였습니다. 네, 제 동생 장난감. 네. 뽀로로. 뭐지? 안녕, 난 뽀로로야. 노는 게 제일 좋아. 나도 노는 게 제일 좋은데. 뭐, 체리잖아? 폭탄이었습니다. 띵, 뽕! 아! 응? 뭐지? 이거는 빨간 딸기인가? 응? 젤리. 내가 젤리를, 구미호가 젤리를 먹고 싶어 하군요. 네. 먹어. 먹어. 냠냠냠냠. 난 저리 가. 이렇게. 어디 보자. 네, 얘 뽀로로가 젤리를 먹고 싶은데, 뽀로로 젤리를 한번 줘볼까요? 네, 줘볼게요, 네. 뽀로로야, 왜 불러? 이거 먹을래? 응. 여기 있다. 맛있겠다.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 맛있다. 짜, 내가 또 먹겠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GTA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아, GTA란다. GTA 잘못 먹었어요. 나중에는, 다시 한번 다른 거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네. 나중에는 기다려주세요. 네. 나중에는, 마인크래프트로 할까? 아니, 빨리 다 먹니? 아니. 아, 간지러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맛있어, 내 젤리. 나의 젤리. 맛있다. 냠냠냠냠. 나의 젤리, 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뽀로로와 <clears throat> 크름을 없으니, 네, 뽀로로와 뽀로로 보이시나요?
계단이야, 계단.
네, 말려있는데 이렇게 있고요. 또
형아, 이거 네 별로 안 해줄 거야, 권혁.
어떤 거?
이거.
왜?
네가 주는 괴담이야, 괴담.
네, 이게 마법사.
태도 괴담. 엄청나게 무서울 거야.
드디어
공포.
네, 이렇게 뭐 소개드릴게요. 네, 뽀로로 일단 네, 체리폭탄.
형아, 공포 집이야, 그리고 이거.
미안.
저기 읽어봐.
아까는 때려서 미안했어.
저기 읽어봐.
나도 미안했어.
공포 집이란다.
나도 미안했어. 서로 악수했어. 하지 마! 네, 이렇게 체리폭탄과 아야, 여기서. 네, 그 다음에 체리폭탄, 마법사맛, 구미호맛, 네, 뽀로로, 또 크리스마스 트리. 네, 이렇게 트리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딱지 대결, 사과하는 편, 또 크리스마스 트리 편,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